아, 잘 안 돼요. 질문 있어요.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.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. 전문가의 손길, 과외 전문 Tutor114.
요즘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. 선생님, 이제는 AI가 다 번역해 주는데 굳이 영어를 배워야 하나요? 맞는 말이죠. AI는 이미 사람처럼 말을 하고 번역도 매끄럽게 해줍니다. 스마트폰 하나면 외국인과 대화도 됩니다. 그런데 정말 그게 소통일까요? 얼마 전 한 학생이 영어 회화 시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선생님, 오늘은 제 이야기를 영어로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조심스럽게 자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, 꿈, 그리고 가족 이야기까지. 문법은 조금 어색했지만 그 눈빛만큼은 누구보다 진지했습니다. 그때 저는 느꼈어요. AI는 문장을 번역할 수 있지만 마음을 번역할 수는 없구나. 언어는 기술이 아닙니다. 사람의 마음을 전하는 다리입니다. AI가 대화의 속도를 높여줄 수는 있어도 그 대화에 담긴 감정과 진심은 인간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영어를 배운다는 건 단지 외국어 한 가지를 익히는 게 아닙니다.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다른 생각을 존중하며 다른 세상을 향해 마음을 여는 일입니다. 그게 바로 영어 소통 능력의 진짜 의미입니다. AI 시대일수록 오히려 사람의 말 한마디가 더 큰 힘을 갖습니다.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완벽한 문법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표현 한 줄이니까요. 고등부 영어과외의 목표는 시험 점수나 문법 완벽함이 아닙니다. AI가 대신할 수 없는 진짜 소통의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. AI는 단어를 연결하지만 우리는 마음을 연결합니다. 그 연결이 있는 한 영어는 여전히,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언어일 것입니다.
Tutor114는 개인적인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상담으로 학생 개인에게 가장 효과적인 수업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